자, 안녕하세요. 해성옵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선생입니다. 어, 이월 십팔일 수요일 어, 내일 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일 쉬었기 때문에 진짜 내일 아침이 변동성 어, 엄청나게 응축되어 있습니다. 내일 드디어 막이 올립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마음고생 심하셨죠? 심했고 또 그래서 주가가 오 퍼센트 내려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 많으셨을 텐데 주주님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가 지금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주주님들 이게 진짜 여기서 반등할 수 있는 신호 포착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 구간이 이 변동성의 끝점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 부분이 지금 끝이냐, 우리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확신하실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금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힘든 만큼 제가 또 뭘 가져왔냐면 이제 급등할 수밖에 없는 선물 가져왔습니다. 이 급등 선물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수익 날 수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꼭 받아가세요. 자, 한 분도 빠짐없이 드릴 거니까 해성옵틱스 주주님들 설 선물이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어, 선물도 같이 드릴 거니까 꼭 구독, 좋아요 해서 구독자임을 확인해야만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연휴 동안 쌓인 이 개미들의 <laughs> 자, 공포 심리 때문에 어, 이 매물이 많기 때문에 자, 장 초반에 좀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오 일 쉬었잖아요. 오 일 쉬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아, 끝났다. 이거 올라봐야 뭐 얼마나 오르겠어. 진짜 많은 생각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지금 외인들은요, 조용히 매집을 끝냈어요. 여러분, 이 공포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포에 질려서, 어, 물량 내놓을 때 이 외인들은 물량 지금 다 잡아놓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냐면, 자, 데이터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가를 툭 하고 건드립니다. 그럼 이 세력들은요, 이 투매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일부러, 일부러 주가를 건드립니다. 올라갈 때를 대비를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 자, 주가가 급등할 때요, 이게 진짜 상승인지를 꼭 봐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상승인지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이 체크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거 제가 봐드릴 거예요. 아니면 탈출 못한 그런 개미들 꼬시는 설거지 반등인지 구분해, 구분을 해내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정확히 봐드릴 겁니다. 진짜 내일 만약에 주가가 올라간다, 진짜 상승인 건지 아니면 내려간다, 이게 진짜 가짜 상승인지 제가 자 체크해 드릴 겁니다. 체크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어, 숫자. 자, 공매도 숫자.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 공매도가 지금 얼마입니까? 자, 천사백 원인데, 어, 공매도 이 가격입니다. 누가 더 높아요? 네, 공매도가 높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죄송해요. 잠시만 잘못 봤네요. 자, 공매도 평균가가 천이십팔 원. 자, 주가는 지금 천사 원. 그러면, 어, 공매도 세력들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죠. 주가가 만약 천이십팔 원 위로 올라타는 순간 공매도 세력은 손실을 막기 위해 주식을 다시 사야 합니다. 이게 급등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얼마 차이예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자, 십이 원 차이입니다. 십이 원 맞습니다. 아니, 십팔 원 차이입니다.
아, 참 안타깝지만 십팔 원 한순간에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가 고점 이천이백삼십오 원도 찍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얼마입니까? 십팔 원 차이. 아, 충분히 우리가 넘어설 수 있는 금액이에요. 자, 십팔 원도 못 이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천이십팔 원 그리고 강력하고 안착한 찰나가 매수 타점인데 자, 십삼 일 전 저가 구백구십칠 원이었어요. 이거 탈환하면 지하실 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비중 어떻게 줄일지 이때가 되면요. 이것마저도 제가 사인 드릴 겁니다. 자, 삼 일 동안 우리가 수목금 지난 삼 거래일 동안 좀 보게 되면요. 일단은 십 일 날 어땠습니까? 자, 십 일 날 보시면은 기타 법인 매도 물량 개인 외인 다 받아냈어요. 그 다음에 개인 외인 다 십 일 날 매수에 들어가 있습니다. 십 일, 그 다음에 구 일 엄청난 매수 들어왔죠. 십일 일도 엄청난 매수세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얘네가 지금 이렇게 개미들 털면서 이 구간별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으려고 하는데 개인들이 계속 달라붙는 거예요. 결국은 흔들어 댔더니 개인들이 물량 내놓고 외인들이 그 물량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럼 개미 털기 완료했으면 이게 조정이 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다. 그 말인 겁니다. 물론 살짝 내려가도 가짜라는 거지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흔들려서 내려가게 하는 건 이 개미들 물량을 더 빼기 위한 거라는 거죠. 이제 조정의 끝, 더 이상 눌림은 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진짜 이 차 상승을 준비하셔야만 합니다. 지금 준비 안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런 와중에 우리 큰 실수하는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공포에 질려서 우리가 구백구십칠 원 바닥, 바닥에 던지는 거 이거 실수하면 깡통 찹니다. 여러분, 확인되지 않는 진짜 이런 숫자에 그냥 내놓으시면 뇌동 매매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십삼 일 외인들이 이십이만 주, 이십이만 이천 주를 샀어요. 자, 샀다는 건 이 세력들은 지금 계속적으로 매집 준비를 했고 맞춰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볼게요. 근데 아침에 만약에 뭐 제이피 모건, 그다음에 뭐 신한 창구에서 매수가 들어오는지를 꼭 봐야 합니다. 그 매수 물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그 찰나의 찰나를 우리가 체크를 꼭 해야만 합니다. 그 찰나를 보고 대응 사인 바로 드릴 거예요. 자, 혼자 하시다가는 분명히 뇌동 매매하게 되십니다. 제이피 모건에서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는 건 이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다음 상승 파동을 준비한다는 의미 이미 보신 거예요. 신호는 분명히 보셨습니다. 그런데 내일 사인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만 이게 진짜 상승인지 가짜 상승인지 진짜 하락인지 가짜 하락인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찰나를 노리는 시점 제가 잡아드립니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제가 내일은 음, 오 일 동안 쉰 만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정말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찰나의 그 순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요. 해성옵틱스라고 보내놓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놓고 변동이 일어나는 즉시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성 그리고 어, 해성 옵틱스라고 다 안 쓰셔도 되고요. 해성이라고만 써주시면 됩니다. 내일 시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과연 이 금액 부근에 형성돼 있는 거래량 전일 대비 두 배 이상 터졌지만 어, 두 배 이상, 그러니까 더 올라왔으면 오십 퍼센트 여기가 올라주면 충분히 반등, 그 위에 더 훨씬 거래량 뚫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까지 바라지 않고 육 일, 구 일 바라지 않지만 만약에 두 배다 두 배면 진짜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 차 목표가 훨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목표가 설정 다시 해서 얼마만큼 뚫고 올라가는지 어, 변하는지 따라서 알려드릴 겁니다. 손실 안 보이게끔 말씀드릴 거고요. 진짜 이 공매도 평균 단가가 지금 매도 물량 세력 한 번에 시장가로 긁어낼 때입니다. 찰나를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역전 찰나 뭐가 있을까요? 자, 구백구십칠 원 말씀드렸잖아요. 전일 저가 살짝 이탈시켜서 공포 준 뒤에 곧바로 대량 거래 동반하잖아요. 양봉으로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시나리오 정확하게 일단 창구, 교보, 뭐 창구에서 매도가 멈추고 만약에 이쪽에서 순식간에 이십만 주, 이십만 주 사실 일도 아닙니다. 이십만 주 이상 매수 우위로 돌아서잖아요. 진짜 급등하는 겁니다. 볼 필요도 없이, 우리 진짜 볼 필요도 없이 급등할 수 있어요. 내일 아마 변동성 정말 큽니다. 내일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꼭 해성이라고 남겨두시고 저하고 함께 대응하셔야 돼요. 우리 그동안 우울했던 거 다 씻어내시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순간에 와 있기 때문에 절대 이 좋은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긴 시간 동안 흘러내려왔습니까? 드디어 주가 올라가고 있고 이제 겨우 일 차 파동 보고 계십니다. 일 차 파동 후에 다시 저점 잡고 다시 이 차 파동 직전에 우리가 눌림목에 와 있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앞으로 음, 해성옵틱스 말고도 또 다른 종목 좀 추가로 늘려서 안정적인 수익 원하시는 주주님들, 제가 주주님들께 꼭 공개해드릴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릴 건데요. 위에 번호로 해성 그리고 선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익 챙겨가실 분들만 챙겨가시길 바래요. 어, 다만 모두 공유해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가 찐 구독자님들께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주가가 오 일 동안 쉰 만큼 역대급 변동성 내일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악, 어쩌면 악재든 호재든 내일 한꺼번에 터질 수 있어요. 잘 우리가 대응을 하셔야만 합니다. 진짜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와 있으십니다. 내일 진짜 즉각적으로 대응하셔야만 해요. 실시간 대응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수익을 더 크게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군대로 따지면 대기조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대기조처럼 저와 함께 대기하셔야 합니다. 즉각 대응을 하셔야만 저와 함께 수익을 더 크게 내실 수 있습니다. 내일 하루 꼭 좀 저하고 잘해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특별히 지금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 신경 쓰면 해성옵틱스로 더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진짜 동업하는 마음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일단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은근히 많으시잖아요. 어, 진짜 망설여지시잖아요. 지금 물려있는 종목 해성옵틱스 말고 다른 종목 있으시면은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도 최대한 시간 내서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낸다고 뭐 문자비 요즘에 나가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주식 잘 되라고 하시는 거니까 음, 뭐라고 할까요? 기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보내셔도 좋고요. 어떤 세력들이 장난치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감시하고 있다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연락 주시면은 그 선물 종목을 고르는 까다로운 기준들이 있는데 일단은 재무제표상으로 문제가 없고, 자, 실적적으로 turnaround에 있는 그런 종목, 그다음에 바닥에서 자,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을 한 지 육 개월 정도 이상 되는 그런 종목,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실적 turnaround 말고 하나 더 보는 게, 아, 네. 이제 막 시세 초입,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가 이미 많이 올라 있는 종목은 적은 투자금으로는 수익을 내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막 분출, 시세 분출할 수 있는 그런 초입에 있는 종목, 그래서 바닥에서 매집해서 우리가 좀 더 큰 수익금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종목, 제가 까다롭게 선별해서 소, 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해성옵틱스 그리고 선물이라고 함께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음, 되도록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방송, 이 지루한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해성옵틱스 꼭 이 상승파동, 다음번 상승파동 확인하시면서 수익 전환하시고 또 더 큰 수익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한 달 동안 외국인이 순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많이 투자하셨던 개인 투자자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제이피 모간 들어온 매집 확인하셨으니까 내일 수급 어디에서 들어오는지 확인하시면서 자, 부분 수익 실현하시거나 아니면 비중 분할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까지 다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두세요. 그래야 빨리 줄 서실 수 있습니다. 늦으면 밀려서 빨리 제가 연락을 못 드리니까 빨리 줄 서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추석, 아, 구정 연휴 보내느라 고생하셨어요. 자, 어서 오늘은 빨리 쉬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